웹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이 만화적인 상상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일초등학교에서 웹툰 수업을 맡고 있는 농어촌 문화예술 강사 윤선민이라고 합니다. 네, 수업에 대해서 잠깐 얘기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말풍선이라든지 사람 그리는 거라든지 그리고 컷 구성하는 거 이러면서 디지털 드로잉을 이용해가지고 웹툰으로 완성하는 것까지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걸 통해서 그림 그리는 거에 대한 재미도 있지만 그림을 못 그리는 친구들도 뭔가 좀 자신감을 갖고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거를 만화로, 웹툰으로 표현하는 게 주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나중에는 웹툰이 완성됐을 때 아이들이 자신의 작품까지 나올 수 있는 거에 대한 뿌듯함과 자신감과 이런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실에서 일어날 법한 일들이 이게 만화로 표현할 때는 굉장히 재밌게 표현되거든요. 학생들이 여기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아이들의 창의력과 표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화와 웹툰 같은 경우는 상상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자극해주는 게 참 좋은데요. 저학년 아이들은 굉장히 잘 됩니다. 그치만 그림이 약간 부족하고요. 고학년 아이로 갈수록 아이들이 상상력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이 상상력과 창의력, 내가 옛날에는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현실에 갇혀가지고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을 끄집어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더불어 그림 그리는 방법도 또한 아이들이 이해하면서 같이 가는, 성장해가는 이런 수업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웹툰에서 캐릭터 그리기를 했습니다. 다양한 캐릭터를 만들어보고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말풍선의 사용법과 사람을 그리는 방법 등등을 배웠습니다.
캐릭터를 얘기하고 웹툰 만들기를 했어요.
캔버스에 제 얼굴을 그리는 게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자신의 얼굴을 캔버스에 그림을 그려보면서 나에 대한 모습을 더 자세하게 분석하고 다른 친구들이 그린 캐릭터들을 보면서 다양한 영감을 얻었습니다.
웹툰 수업 시간에서 이순신 캐릭터를 그렸는데 처음에는 그리기가 어려웠지만 친구들끼리 같이 그림을 그려보면서 그림 실력도 많이 늘었고 자기가 만든 작품을 서로 보여주면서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우리 웹툰 수업 재미있고 다양한 거 많이 그리니까 다른 사람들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변에 미술학원이 없는데 하일초등학교에서 진행하는 웹툰 수업을 들으니까 굉장히 좋았고 다른 농어촌 학교에서도 이런 문화예술 수업을 많이 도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웹툰을 꼭 도전해보세요. 하일초등학교 파이팅!